네, 안녕하세요. 구찌입니다. 오늘은 이제 랭글러의 이제 차박을 위한 드로워 시스템을 만들 건데요. 여기 밑에 하부를 다 탈거를 해서 이제 밑에 베이스를 깔고 하나하나 작업하는 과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제 베이스판을 깔기 전에 이제 그 얇은 MDF 판으로 여기 볼트 자리를 맞는지 확인차 작업을 해봤고요. 지금 약간 오차가 생기네요. 제가 줄자로 잰 거하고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적인 레이아웃은 이쪽에 이제 냉장고 들어갈 거고요. 이쪽에 드로워가 하나 들어갈 거고, 냉장고 밑에는 하나의 슬라이드가 더 빠지게 만들 거고요. 냉장고 위에는 테이블이나 의자 같은 걸 수납을 할 수 있고, 여기에는 이제 배터리 시스템을 장착을 할 거고요. 네, 오늘 아침부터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한 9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마무리 하려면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
아! 이 타카를 치다가 잠깐 잠깐 딴 생각한 사이에 한 방 먹었습니다. 항상 이 타카 칠 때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게 지금 2차 두 번째 도포를 하는 거고요. 지금 결 방향대로 오일을 이렇게 발라줍니다. 오일 스테인은 코팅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 갖고 별도로 varnish를 안 바르셔도 돼요. 이 컬러만 이렇게 한 번만 칠을 해줘도 이 코팅이 같이 자연스럽게 먹습니다. 드디어 랭글러 드로워 작업을 모두 마쳤는데요. 지금 시간이 새벽 5시가 다가가고 있는데 짬짬이 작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. 그래도 오늘 하루 만에 작업을 다 끝냈는데 오늘 이제 전기 작업까지 다 마쳤습니다. 전기 작업은 이쪽에 주행 충전기를 장착하기 위해서 이 메인 배터리에서 이제 휴즈 블럭을 한번 거쳐서 이쪽으로 이제 실리콘 배선이 엔진룸 안에서 이제 실내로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이 도어 트림 쪽으로 안으로 다 들어갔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트림 쪽으로 다 들어가서 여기 뒤에는 살짝 좀 보이긴 하는데 이쪽으로 쭉 가서 여기 안쪽에 주행 충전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일단 랭글러에는 이게 냉장고가 설치가 되게끔 제가 수납장을 만들어 놨고, 이쪽에는 이제 드로워 서랍장, 냉장고 슬라이드가 한번 인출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칸이 하나 더 인출이 되는 그런 타입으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배터리는 200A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이제 전원 킬 스위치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 현재 지금 볼트 게이지가 지금 13.3V 이렇게 가리키고 있고, 이쪽에는 이제 시가 소켓 12V 시가 소켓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USB 충전기, 그리고 이쪽엔 스위치가 두 개를 매립을 해놨는데 하나는 <clears throat> 이걸 켜게 되면 이제 조명등이 이제 켜지게 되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아직 여유분으로 하나 더 놔뒀어요. 나중에 이제 루프탑 텐트 쪽에 조명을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외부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비워놓은 스위치고요. 지금 이 스위치를 켜게 되면 LED 컬러가 지금 너무 화이트, 주광색으로 보이는데 나중에 이제 웜 화이트 빛으로 LED는 교체를 할 겁니다. 이게 한쪽만 지금 LED가 켜져 있는데 이제 야간에 이쪽에서 이제 음식을 하게 될 때 이제 좀 바로 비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또 하나의 LED는 이쪽 실내 이쪽에서 이제 LED가 비춰지게 됩니다. 이 드로워 인출하는 방법 잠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그 드로워 설명을 한번 해드리기 전에 음식을 야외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선반이 두 개의 선반이 나와 있고요. 이쪽에서 쭉 빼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그 one burner plate를 제가 매립을 해놨습니다. 그래갖고 버너를 여기다가 꽂아서 이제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고요. 레일은 고하중 레일을 사용해 가지고 냉장고에 음식이 가득 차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하중을 지닌 레일입니다. 그래서 쭉 빼게 되면 이렇게 빼게 되면 이제 냉장고가 이제 인출이 되고요. 여기서 또 하나의 이제 선반이 나오게 되고요. 여기서 냉장고를 열어서 여기서 음식을 꺼내서 여기서 요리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스타일로 만들었고요. 이쪽에서도 이제 간단하게 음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선반입니다. 위에는 테이블이나 뭐 의자 같은 거를 수납할 수 있게끔 경사를 약간 이제 5도 정도 더 내려가게끔 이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드로워가 있고요. 드로워는 이쪽으로 쭉 이렇게 빼게 되면 여기서 이제 세 개의 칸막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
이쪽에는 이제 배터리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경첩을 달아놔서요. 이쪽으로 열게 되면 이쪽에 이제 배터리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차량 드로워 작업을 하게 되면 또 자세한 영상 같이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